Hi hi, 안녕하세요. 첼로 언니입니다. 오늘은 바흐 무반주 일 번 프렐류드 연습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가 볼까 하는데요. 바흐 무반주 곡은 첼로를 취미로 하시는 분들은 다들 한 번씩 꿈꿔볼 수 있는 첼로 연주곡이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 바흐 무반주는 많은 테크닉들로 이루어져서 다소 어려운 곡이기도 한데요. 오늘은 단 한 가지 꿀팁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바흐 무반주 프렐류드를 연주할 때 음, 선생님들마다 스타일이 다 다르시기 때문에 각활을 사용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이음줄을 사용하셔서 연주하시는 분들도 계신데, 오늘은 여덟 개의 음정을 한 활에 다 쓰는 연습을 한번 해볼까 합니다. 첫 소절이 오른손 활 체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때 활이 D현, A현 왔다 갔다 할 때 팔이 계속 바운스 바운스 이렇게 움직이게 되면 너무 움직임이 많이 크기 때문에 고르지 못한 어, 진행이 될 수도 있거든요. 이때 D현과 A현을 동시에 부드럽게 자연스럽게 그으려면 활털을 다 댄 상태에서 D현을 긋고, 그리고 A현으로 다시 바꿔줄 때 활대를 내 몸 안쪽으로 살짝 기울여서 그 팔 꿈치를 움직이는 게 아니라 활, 손, 바닥 밑으로 손목이 살짝 내려가는 정도로 이해되실까요? 어, 활털을 다 처음에 D현에선 활털을 다 대고 긋고 A현으로 넘어갈 땐 팔꿈치로 각도를 바꾸는 게 아니고 활대를 내 몸으로 십오 도 정도 살짝 기울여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기울여서 라 긋고 다시 정면으로 활대 긋고 다시 눕혔다가 이게 계속 반복이 된다 그러면 저 오른, 제 오른손 동작을 유심히 한번 잘 봐주셨으면 좋겠는데요. 음, 일 번 잘못된 연습 방법은 팔꿈치가 덩실덩실 계속 같이 움직이게 되는 게 아니고, 이 번 연습, 올바른 연습 방법. 덮었다가 올리고, 이해되시나요? 긋고 밀고 긋고 밀고 긋고 밀고 긋고 밀고. 자, 이 활 방법만 잘 터득하셔도 바흐 무반주가 어, 매끄럽게 연주가 잘 되실 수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해요. 자, 옆면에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활대가 G현, 손목을 어떻게 쓰고 있는지 한번 보세요. 활대가 그리고 어떻게 움직이고 있는지 이해되시나요? 긋고 왜 살짝 더 들어 올렸죠? 각도 살짝 바꿨죠? A현 앞으로 살짝 밀어내면서 더 안쪽 들어 손을 들어줘서 팔꿈치 들썩들썩 아니고 이해되셨을까요? 그리고 이때 활대에 어, 무게중심 이동하는 걸 늘 항상 제가 설명을 드리잖아요. 처음에 활을 그었을 때 활 중간 끝, 중간에서부터 끝까지는 활대가 가볍기 때문에 내가 처음에 그어줬던 힘보다 살포시 눌러주는 힘이 어느 정도는 생길 수 있거든요. 무게 이동을 활 끝으로 실어주면서 살짝 검지로 더 눌러주셔야 진행이 빠를 때, 활이 진행이 빠를 때는 조금 더 눌러주셔야 마찰이 잘 이루어져서 올바른 소리를 내기 쉽게 되겠죠? 예를 들어 활대가 가벼운 상태에서 손목만 계속 이렇게 움직이게 된다면 어떻게 될까요? 쓸리는 소리가 너무 강해질 수 있기 때문에 항상 활이 진행하는 속도는 일정하게, 무게는 더 실어서 중간 활까지는 내가 무게로, 손의 무게로만 긋는다 생각하시고 활 가운데 기점에서부터는 팔꿈치 살짝 더 들어주시면서 활 끝으로 무게 이동시키고 검지로 살짝 더 눌러주시면서 활을 빠르게 속도를 내주시는 거예요. 또 활 끝에서 up bowing 들어왔을 때 활 끝이기 때문에 조금 검지로 살짝 더 눌러 잡고 빠르게, 그 다음에 활 앞쪽 플러그 쪽에 왔을 때는 템포를 조금 더 느리게 한 다음에 살짝 가볍게 들어주셔야 활의 플러그랑 활 끝의 소리가 음, 똑같아질 수 있을 것 같아요. 근데 이때 무게를 뭐 힘을 눌러라, 무게를 줘라 이런 얘기를 했을 때 너무 극과 극의 차이를 주어서 오히려 플러그 앞쪽에서는 소리가 너무 약하고 활 끝에서는 너무 큰 소리를 내게 되는 경우가 가끔 생길 수 있는데, 그 정도의 힘을 가지고 소리를 내라는 게 아니고 플러그 앞쪽에서는 힘을 다 뺐다면 가운데 기점으로 지날 때 조금 더 살짝 눌러주는 힘으로만 어, 연주를 해주셔야 훨씬 더 부드러운 소리를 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오늘은 이렇게 활 쓰는 방법에 대해서 한 가지 알아가 봤는데요. 도움이 좀 되셨을까요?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. 다음 시간에 더 도움이 될 수 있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!